어, 잠은 어, 관짝에 들어가서 주무시면 되고요. 네, 밥은 제사밥 먹으면 됩니다. 어, 지금은 여러 가지 이제 어, 새로운 시도고 또 집중해야 되는 시기여서 rework 작업을 저만의 감성으로 예, 되게 딱 나만 입을 수 있는 어, 그런 라인의 옷을.
그러면
저는 실패라는 말을 잘 안 쓰는 편이에요. 내가 무엇이 문제였을까를 찾아내서 그거를 다음번에 왔을 때는 다시 번복하지 않는 거를 기억을 하고 숙지를 해야 되는데, 어, 사람들은 모든 걸 자꾸 운만 믿고, 아, 아, 그때는 뭐 때문에 내가 잘 안 돼서 그랬던 거야. 어, 그러면 절대 여러분들, 어, 더 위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줄까 말까 할 때는 줘라. 할까 말까 할 때는 해라. 그리고 팔십 퍼센트 정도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귀엽죠? 안녕하십니까. 구독! 네. 아, 저는 비헤이브 카페의 어, 패션 문화와 어, 전체적인 어, 라운 공간의 담당을 맡고 있는 어, 미스터 코코상이라고 합니다.
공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지금 어, 이쪽은 어, 저희 비헤이브 카페 이제 본 어, 라운고요. 그래서 이 공간이 이제 비헤이브의 실내 메인 공간이고요. 그래서 어, 낮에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이제 조명 켜도 스카이 조명하고 이런 분위기가 굉장히 약간 어떤 뉴욕에 와 있는 듯한 어, 그런 느낌 드실 수 있고, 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이제 테라스 공간인데요. 우리가 테라스 하면은 야외에서 즐기는 그런 느낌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또 아시죠?
우와, 문이 열려요.
예, 이제 마징가 제트가 곧 나올 겁니다. 정의를 위해서, 패션을 위해서 마징가! 오, 예, 죄송합니다. 여기가 바로 예, 패션의 돔 나이트입니다. 준비되셨나요? 빠야! <laughs> 오늘 예, 제가 오늘 어, 잠을 못 자서 그런지 이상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제 왜 못 주무셨어요?
아, 어제 이전하면서 제가 인스타그램으로다가 어, 저희 또 팬클럽이라든지 인친분들하고 많이 소통도 하고 또 판매 라이브도 하고 그러는데, 어, 이전 준비하느라고 좀 한, 한 달 정도 방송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제부터 삼백육십오 일 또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함께 무엇이 됐던 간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전 준비라고 하셨는데 그 전에 다른 데 계셨다가 여기로 오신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카페 어, 이준혁 대표가 저 이제 제안을 해서 또 저희 비헤이브 카페에 또 아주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오시죠.
캠핑장 같은데요?
예, 그래서 여기에는 대형, 어, 텐트가 준비되어 있어서 보통 안에서 뭐 티비도 보고 영화도 보고, 예, 어, 맛있는 디저트와 커피 담소 나오실 수도 있고, 또 여기 아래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또 아주, 어, 재미난 각종 컨셉들의 어, 추가 텐트를 또 설치를 해서 어, 또 이렇게 어, 예약도 하시면, 어, 저기 하실 수 있게, 어, 준비를 해놨으니까, 지금 이제 낮이라 안 보이실 건데 이렇게 오시면 이제 어, 이게 저희 비헤이브의 에펠탑입니다. <laughs> 웃으시는 건가요?
<laughs> 아니죠.
아니, 저게 무슨 에펠탑이냐?
제가 아까 여기 주차, 차 주차하면서 저거 봤거든요.
네네네.
네이밍이 너무 좋다.
저게, 저게 어, 개인 땅에 들어와 있는 철탑인데, 처음에 여기 동생을 만났을 때, 어, 이제 이, 이 지금 리뉴얼이 안 됐을 때죠.
<laughs>
그래서 주차장 들어오면서, 야, 너 좋은 땅 갖고 있다. 그래서 왜요, 형님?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에펠탑이 여기 있네. 내가 이제 이렇게 해서 깔깔대고 웃었었다가, 어, 이런 미팅을 통해서 매뉴얼이 되면서, 야, 저거를 에펠탑으로 한번 좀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이제 같이 동시에 이제 그렇게 돼서, 어, 그래서 저희도 한전하고 다 협의를 해서, 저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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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에 어차피 저희 땅 안에 있는 거지만, 그래도, 어, 그런 전기나 사람들 피해의 어떤, 어, 안전 요소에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 저희 자비를 들여서 간판하고 조명을 설치해서 밤에는 정말, 예, 버라이티한, 예, 그런 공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 협의가 됐어요? 한전이랑?
어, 저희 비헤이브 카페는 정말 재미난 게 한 번 오시면 두 번 와야 돼요. 왜냐? 낮에도 와야 되고 밤에도 와야 되는 아주 불편한데, 어, 기분이 좋은 카페. 예, 거기에 또 이렇게, 어, 예쁜 멋스러운, 어, 패션이 함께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아, 더 일석 뭐 한 삼 조? 어, 주말이나 이럴 때 여러분들, 어, 가시는 길에 쉬었다가 차 한잔 드시고 저하고 야부야부 수다 떨다 가신다는 생각으로 그냥,
카페 안에 있는 옷가게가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예전부터 옷하고 식물하고 커피하고 너무 그 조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음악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런 게 사업이 됐을 때 가장, 어, 사람들의 심장 박동수를, 어, 흥분시킬 수 있는, 어, 그리고 늘 하고 싶었던 기억 중에 하나였는데 이게 또 이렇게 상상이 현실이 되어서, 네, 너무 행복합니다. 네.
매장 내부는 어떤 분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네, 남녀노소 누구나, 네, 점심 때는 그렇게 많이 찾아오시고, 저녁 같은 경우는, 어, 그렇게 그, 어, 중년들 찾아오셨던 분들이, 어, 분위기가 좋아서 저녁 때 다시 오신 분들, 그리고, 어, 아무래도 저녁이다 보니까 저희가 열두 시까지 영업하다 보니까 젊은 분들이 많이 와요.
열두 시까지 영업을 하세요?
네네네네네.
그때 밤 늦게까지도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예, 더 해달라고, 예, 어, 데모를, 어, 하려고 하는 지금 상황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예. 아, 물론 믿거나 말거나.
열두 시에 문 닫으시면 잠은 거의 못 주무시겠네요.
어, 잠은, 어, 관짝에 들어가서 주무시면 되고요. 예, 밥은 제사밥 먹으면 됩니다. 예, 농담이고요. 어, 지금은 여러 가지 이제, 어, 새로운 시도고 또 집중해야 되는 시기여서, 어, 저는 주로 뭐 좀 특이한 옷들 위주가 좀 많긴 한데, 어, 어, 아무래도 기반은, 어, 아메리칸 빈티지 프리미엄 라인을, 어, 기반으로 해서 그 안에 어떤 밀리터리라든지 뭐 아메리칸 캐주얼, 뭐 workwear, 어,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을 다 취급을 하고, 이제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거는 조끼나 이런 팬츠들, 제가 어떤 디자이너나 이건 아닌데 어떤 rework 작업을, 그러니까 새로운 빈티지 소스, 특히 이제 리바이스 팬츠나 저만의 예, 감성으로, 예, 낡고, 어, 뭐 더럽고 어떤 흔적, 예, 실밥 이런 거를 새롭게 남기면서 되게 딱 나만 입을 수 있는, 어, 그런 라인의 옷을
그러면 바지에다가 이런 작업은 다 직접 하신 거예요?
이렇게 다 제가 직접.
아, 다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디키즈라는, 어, 브랜드 카펜터 팬츠를 이렇게, 어, hand rework해서 이렇게 작업한 작품들이고, 어, 요거 같은 경우도 리바이스, 예, 구십 년대, 어, 오공일 소스를 활용해서 핸드 페인팅과, 어, 핸드 사십 호 작업으로다가 좀, 어,
<laughs> 죄송한데 이거 혹시 빨면 지워지는 거 아니에요?
어, 예. 아, 지워지지 않아요. 어, 지워지지 않는, 예, 의료용, 어, 그런 페인팅을 하는 거여서, 음, 주얼리 라인들, 요거는 저하고 협업하고 있는, 예, 미국에서 한국에 들어와 계신 이제 지수킴이라는 또 예술가 누님하고 같이 바지 콜라보도 하고, 어, 실버하고 동과 원석으로 다 이렇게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볼 수 있는, 어, 어, 명품 라인 뭐 몽클레어도 간혹 있기도 하고, 왜 여기 또 대중들이 조금씩 찾으셔서, 요거는 제가 한 오 일?
아,
오 일 정도 작업한, 예, 다 핸드로다가,
아, 그 직접 손으로 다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재봉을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어, 핸드라는 게 주는, 어, 그 느림의 미학이 있어요. 정말 기도를 통해서 그 명상 생각 없는 그 세계로 들어간다 그러잖아요. 아, 그런 것처럼, 어, 저도, 어, 이런 바느질하면서 페인팅 할 때 좀 집중을 하게 되면 아무 생각이 없어져요. 그때가 가장 행복한 시간이 아닌가 싶어요. 옛날에는 어떻게 살았을까, 커피 없어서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데, 어, 그때는 술로 살았던 것 같아요. <laughs> 지금은 술을, 어, 끊은 지 오래돼서
근데 어떤 계기로 술을 끊으신 거예요?
어, 늦둥이를 하나 준비하면서, 어, 아이가 꼭 빨개서 나오지 않을까 하면서 결단을 하고, 어, 이렇게 시작했는데 그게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술을 끊으려면 사람을 안 만나야 되잖아요. 친구분들을 안 만나시는 거예요?
술을 먹지 않고도 더 재밌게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요. 이렇게 커피 먹으면서.
그러네요.
얼마나 웃긴지 가능한지 한번 가보실까요? 네, 오늘 컨셉은, 어, 나의 하루는 그럭저럭. 어, 어, 제가 밀리터리 아상을 초등학교 때부터 입고, 저는 너무 예뻐 보여서, 어, 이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직장 생활은 해본 적은 없으세요?
조금, 어, 조금 했었어요. 예, 근데 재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 약간 직장 생활 때도 좀 주도적인 걸 많이 했어요. 이걸 왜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는 게 어때요? 그래서 윗분들이 굉장히 싫어했어요. 근데, 어, 저는 그걸 꺾지 않고, 어, 해내서, 아니, 또 저기 또, 또 인정해주고.
그런데 어떻게 해서 직장 생활을 그만두시고 이렇게 사업을 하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냥 제 느낌 따라 왔던 것 같아요. 어떤 누구의 터치도 받지 않고 이기적인 자유로운 영혼이 흐르, 흐르지 않았나.
음. 가장 크게 성공해 보신 경험이 있으세요?
어, 서울살이 할 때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요. 좀 나이키 쪽 관련 비즈니스를 좀 오래 했어요. 서울에서 한 십삼, 사 년 정도. 어,
그때 성공의 원인은 뭐였을까요?
명확한 목표를 갖고 결단을 하고 거기에 온갖 열정을 쏟아부은 어떻게 보면 이제 무모한 시도죠.
편집샵을 운영하신 걸 봤어요.
네네네네.
예. 근데 여기는 규모가 거기에 비해서는 많이 작은데 혹시 실례가 안 되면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너무 어려운 이야기 아니고 뭐 현실의 스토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 삶의 희노애락이 있듯이 어, 기복이 있는 건데 어, 중요한 건 제가 어, 어떤 유지하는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기 때문에 좀 이제 아픈 기억이긴 하지만 어, 그래서 지금은 어, 작지만 어, 더 좋은 사람들과 네, 어, 따뜻하게 더 강력하게 지금 재기를 꿈꾸며 어, 저는 이제 큰 욕심도 없고 어, 그냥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조그만 마켓도 열고 그런 공간에서 함께 이야기하고 여행 가고 싶을 때 어, 여행 갈 수 있는 조그만 경비, 네, 그다음에 가족들과 자식들이나 근데 어, 생활하는데 예, 과소비 말고요. 어, 어느 정도 제가 지원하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의 그런 소소한 어, 그런 내 걸로 가고 싶은 게 지금 마지막 꿈인 것 같아요.
그 전에는 그러면 꿈이 달랐었나요?
아, 그쵸. 어, 그냥 무작정 나는 부자가 되겠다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게 어, 하늘에서 벌을 주신 것 같아요.
그걸 왜 벌이라고 생각하세요? 부자가 되실 수 있잖아요.
욕심을 내니까 하늘에서 어, 너에게 어, 요놈 봐라.
음.
어, 요렇게 가야 되는데 부자 꿈꾸세요. 네, 부자의 기준은 없습니다. 저보다 높은 부자는 어, 저를 바라볼 때 제가 보면 부자야. 그런 거예요. 그 부자의 꿈은 끝이 없습니다. 가장 행복한 부자는 어, 작은 것부터 소소한 행복을 누릴 줄 아는 게 가장 큰 부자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가족들한테는 너무 아프고 쓰리고 어, 정말 마음 아픈 지금 기간이지만 어, 힘들 때일수록 더 상상하고 예, 포기하고 내려놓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저는 실패라는 말을 잘 안 쓰는 편이에요.
과정인가요?
네, 그건 절대 실패가 아니니까. 그걸 통해서 내가 놓치고 있던 거를 어, 깨닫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실패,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실패했을 때, 어, 내가 무엇이 문제였을까를 찾아내서 그거를 다음번에 왔을 때는 다시 번복하지 않는 거를 기억을 하고 숙지를 해야 되는데, 어, 사람들은 모든 걸 자꾸 운만 믿고, 아, 아, 그때는 뭐 때문에 내가 잘 안 돼서 그랬던 거야. 어, 그러면 절대 여러분들 어, 더 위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이태원이 됐던, 뭐 한남이 됐던, 뭐 홍대, 뭐 성수가 됐던 가보시면, 지금 제가 오늘 입은 의상 있잖아요.
네.
일도 튀지 않아요. 그냥 평범한 옷들을 입는 사람 속에 있다 보니까 제가 그냥 특이해 보일 뿐이지, 어, 저 절대 특이한 적은 아니에요.
관점의 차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직장을 박차고 나와서 창업을 해도 될까요?
그럼 시작하는 시점에, 아, 이거 해서 될까 말까? 그래서 이거 잘못돼서 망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신다면 하지 마세요.
근데 나는 이게 예를 들어서 내가 일억을 투자해서 이 창업을 할 건데, 난 이게 없어도 난 괜찮아. 난 또 다시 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이 들고 난 무조건 해낼 거야 라는 생각이 드시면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 줄까 말까 할 때는 줘라. 할까 말까 할 때는 해라. 그리고 팔십 퍼센트 정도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갖고 있던 마인드인데, 저는 칠십 퍼센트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거를 셀트리온이니까 서정진 회장이, 어, 강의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거 내가 먼저 옛날에 마인드셋 하고 했던 건데, 지금 현대사에서는 백 퍼센트 준비하면은 이미 타이밍 늦는 거예요. 남들이 다 뺏어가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열심히 하지 마세요. 지금 열심히 하는 사람들 대한민국에 거의 없어요.
어, 듣기 좋은데요. <laughs> 열심히 하지 말라는 말.
그냥 열심히 하는 사람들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 속에 들어가서 같이 잘할 수 있는 방법을 빨리 찾는 거에 집중하는 게 훨씬 더.
사업 크게 하셨잖아요.
네네네.
그렇게 하셨던 거에 대해서 그럼 후회는 안 하세요?
네, 후회 없어요. 지난 일이라서. 말은 이렇게 하지만 어, 고통이 왜 없고 저라고 생각이 안 날 때가 왜 없겠어요. 새벽 아무도 없는 그런 조그만 빗속에 어둠에 들어가 있을 때는 정말 고통스럽게 슬퍼요. 근데 거기에 내가 언-, 언제까지 갇혀 있는다고 세상이 바뀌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 되게 약한 사람인데 강한 척하는 겁니다.
되게 강하신 분이신 것 같아요.
귀엽죠? <laughs>
<laughs> 이거 누가 그려주신 거예요? 어찌하다 보니 이리 됐어.
예, 저게 제가 사월 달에 여기서 그냥 상상했던, 상상을 현실로 만든, 어, 어, 빈티지 팝업 스토어를 좀 크게 시작을 해서 아주 성공적으로.
음. 직접 그리신 거예요, 혹시?
아니, 요거는 또 인스타그램으로 인연이 돼서 그 일러스트레이트 작가님하고 작가님이 선물로다가 작업을 해주셨어요.
음.
제가 밀리터리를 굉장히 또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오리지널 그 밀리터리 웨어예요. 이게 이제 몽키 팬츠라 그래서 뒤에 주머니가 이렇게 달려요. 이런 거 입으면 되게 멋, 멋있고, 아까 피디님 요 정도부터는 스타트 하셔도 충분히 다리가 기신 분이라.
제가 아까 이거 봤는데 이거는 무슨 가방이길래 가방이 백만 원.
아, 요거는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예, 예, 요거 가죽 공예 하시는, 어, 형님이 직접 핸드로다가, 어, 요거 황동도 다 각인 찍고 해서 만든, 어, 바이커백이에요.
아, 공예하신. 음. 그래서 비쌌구나.
그래서, 예, 주문 제작만 가능한, 어, 그 사람의 가치, 그 다음에 원단을, 가죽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무엇을 쓰느냐, 이거에 따라서, 어, 모든 게 틀려질 수 있어요. 예, 무작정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음.
사자기가 있네요.
예, 요거.
인테리어인가요?
이제 다 사용이 가능한 거고, 인테리어 겸, 어, 지금은 좀 이제, 어, 필요하신 분들은, 예, 판매도 합니다. 예, 예, 어, 메르세데스, 어, 그 회사가 초창기에 이제 그 사무용품 만드는 회사를 시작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그거는 국내에 검색해보면 매물이 없어요. 그거보다 큰 게 박물관에 좀 들어가 있고, 이런
음.
조사하면 다 나와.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입었을 때 착 감키는 맛이 났을 때 지엠들이 와서 이건 안 팔아요 얘기를 계속. 그러니까 이게 그거 같아요. 내가 팔려고 하면 안 나가는데 안 팔아요, 안 팔아요 하니까 파세요, 파세요 하면서 더, 어, 자주 좀 입고 싶으니까.
왜, 왜 안 파세요?
하고, 아, 이거 내가 어떤, 어떤, 어떤 기분에 힘들 때, 어, 새벽 몇 시에 진짜 이런 그런 기억이 조금 떠오르니까, 예, 좀 슬픈 바지예요.
애착 바지가 됐네요.
예. 아, 요거, 예, 예. 어, 피디님 입으면 예, 예쁘겠다.
제가
기장하고 딱 떨어질 것 같아요. 내가 느꼈을 때 시선으로 어, 어, 괜찮다 했을 때 어, 예뻐요 얘기하지. 제가 마음에 안 드는데 어, 예뻐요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내가 어떤 준비를 해서 옷을 입고 갔던 가방 하나를 새로운 걸 들고 왔는데 누군가 안아주고 어, 진짜로 어, 되게 예쁘다, 나도 입고 싶네 이런 소리 들었을 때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이제 그런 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지난번에 상한 건 있어 아주 그냥 너무 주위 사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기분이 좋아갖고 나 또 왔어. 이럴 때 오는 그런 힐링. 음. 어, 지금 해외는 정말 피티아머라는 진짜 전 세계 밀리터리 웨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모이는, 어, 행사나 파티가 있을 정도로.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잘 여러분들 일반 분들은 모르지만 모든 패션의 시작은 전쟁과 노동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어, 피디님 입고 있는 후드 같은 경우도 실제로는, 어, 천구백십 년대 때 시작돼요.
아, 그래요?
얼마 안 돼요.
음.
이게 스포츠를 운동복으로 시작한 게, 어, 근대 패션으로 들어온 하고 시은해로 뭐 이런 니트류 같은 경우도 사실은 지금은, 어, 굉장히 어떤 패션 요소로 활용돼서 있지만 사실은 니트 그 당시에 원단이 따뜻함을 나와줄 수 있는 건 울밖에 없잖아요. 지금은 세상이 좋아져서 어떤 그 혼용 원단들을 많이 사용하지만 그 당시에는 딱 보온을 유지하기 위한 건 울밖에 없으니까 그때 짜줘서 만들었던 그런 니트들이 내복이었어요. 해군들이나, 어, 어부들이 추위를 이기기 위해서 안에 입던 내복이었던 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이불 요소, 담요 원단, 옷이 아니라, 음, 추위를 이기기 위한 담요에서 시작된 그런 문화들이 지금, 어, 계속 트렌드가 바뀌고 새로운 걸 찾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패션 라인까지 접목이 되게 된 겁니다. 이게 진짜 오리지널, 어, 밀리터리, 그러니까 야상 안에 있는 그 내피예요, 보온을. 이걸 리사이클링도 많이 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해서 이렇게만 입어도 깔깔이 느낌이, 어, 다른 느낌으로 누군가 분명히 그러실 거예요. 아, 이게 더 이상한데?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저는 너무 좋아요. 예. 아, 모든 패션 피플이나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어, 양파로 표현해요. 담아내기. 뭐 까도 까도 계속 나와요. 그때는, 예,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요즘, 어, 젊은 세대들하고 많이 어울리려고 해요. 배울 게 너무 많습니다. 예. 내가 생각하지 않은 사고가 넘쳐나요. 기발해요. 예, 근데 대부분의 아직까지 우리, 어, 중년들은 지금 뭘 알아. 야, 그거 아니야. 나처럼 이렇게 해야. 근데 세대는 바뀌는 겁니다. 움직이시고. 깔깔이 같은 경우도 여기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어, 생산된 어, 그런 밀리터리 뭐 엠육오 라인의 내피예요. 그런 거는 지금도 어, 흔히 구할 수 있고, 좀 연식이 오래된 거는 좀 가격이 어, 조금씩 더 차이가 나고.
음.
챔피언이라는 브랜드는 어, 알고 계신가요? 챔피언 있잖아요.
하나는 알아요?
챔피언 싸이, 예, 싸이 그 챔피언 말고, 예, 요 미국 브랜드 챔피언이라는 어, 브랜드 제품인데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나온 예, 오리지널 예, varsity 자켓이 지금 저희 샵에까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챔피언 어, 잡지에도 그대로 실려있는, 책자에 실려있는, 음, 이게 일부러 만든 게 아니라 어, 수많은 세월을 지나면서 지금 이게 저의 샵에까지 지금 전시가 되어 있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 낡고 재활용 거기서 뭐 주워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어, 저희 같은 어떤 빈티지의 어떤 의 기품을 아는 사람들은 어, 남들이 보지 않아도 내가 입어서 어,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자신감, 내가 느끼는 거예요. 그건 아무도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끼리는 늘 만나면 이렇게 딱 스캔을 해갖고 막, 야, 예. 그냥 우리는 첫인사가, 어, 야, 저걸 또 저렇게 소화하네. 어, 처음에 막 개인 얘기하러 왔다고도 결국엔 옷 이야기하고 끝나요. 그렇게만 자꾸.
차를 직접 몰고 다니시는 거예요?
예, 요게 이제 저의 M하고, 예, 저의 힐링 포인트고, 예, 제 출-, 출퇴근용이죠. 예, 뭐 잠도 자고.
이 차의 페인팅은 아까 이 바닥 해주시는 분이 해주신 건가요?
아, 이거는 또 이제 다른 작가분이고요. 예, 그래서 어, 이거는 일부 이제 녹이 났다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 이 도색을 어, 고비용을 들여서, 어, 실제 이렇게 녹이 난 것처럼, 어, 이제 파티나 도색이라고 해서 이거 작업하는 동생이 한 차에, 어, 오리지널 펑크라는, 어, 굉장히 유명한 그래피티 아티스트 작가분이, 어, 차, 어, 진천 전시 때 차량 퍼포먼스 하고 싶다 그러셔갖고, 어, 제 차를 도화지로 내어드려서 이쪽에도 그리고, 어, 프롬코코 빈티지라고 이렇게 또 차에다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서 내가 유튜버 동생들 채널에 좀 많이 출연했었어요.
음. 어. 음.
무슨 웹 드라마라든지 이런데 일 인 칠역도 하면서 막. 근데 내가 멋있, 되게 멋있게 사는 이유, 이유가 뭐냐면, 어, 무언가를 도전을 한다는 자체가, 제가 그래서 늘, 어, 시작이 도전이고 도전이 성공이다라는 이제 멘트를 제가 만든 멘트인데 되게 좋아해요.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 한량이 되어서, 어, 동네 선비들과 취를 읊으면서 재밌게 놀, 그렇게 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일제시대에 만약에 태어났다면 제, 제 성향으로 봤을 때는 독립운동가 쪽 성향이 강하지 않았을까.
아.
대표님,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어, 구계획이 상계획이다라고 <laughs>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또 웃을 수 있지만, 예, 또 오늘 또 바쁘신데 촬영까지 와주셔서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하고 끝내면 안 되겠죠. 아, 참고로 여러분들 이 영상이 너무나 마음에 드셨다면, 예, 월급 너머의 세계라는 채널 들어가셔갖고, 예, 저희 코코상 영상 어, 즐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네, 대표님. 대표님 감사합니다.
바이바이.